사도신경 신부와 함께 예배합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찬송가 435장입니다. 435장 찬양합니다. 나의 영원하신 기업 생명보다 귀하다. 나의 갈 길 나가도록 나와 동행하소서. 주께로 가까이 주께로 가오니 나의 갈 길 나가도록 나와 동행하소서. 세상 부귀한 일함과 모든 명예 버리고 험한 길을 가는 동안 나와 동행하소서. 주께로 가까이 주께로 가오니 나의 갈 길 나가도록 나와 동행하소서. 어두운 골짝 지나가며 험한 바다 건너서 천국문에 이르도록 나와 동행하소서. 주께로 가까이 주께로 가오니 나의 갈 길 다가도록 나와 동행하소서. 아멘. 하나님 아버지, 이 세상이 전부인 것처럼 집착하고 염려하는 모습을 멈추고 인생의 시선을 하나님께 다시 맞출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값진 선물 주신 하루하루에 감사하여 영원하신 하나님을 사모하고 기뻐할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시길 원합니다. 세상에서는 잊혀져도 하나님께 선명히 기억되는 나로 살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길 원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이 시간 주님 앞에 나왔사오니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와 은총이 저희들의 삶 가운데 충만히 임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아버지, 대한민국을 불쌍히 여기시고 주님 긍휼히 여겨주시길 원합니다. 하나님의 나라가 참으로 하나님의 뜻과 하나님의 인도하심 따라 움직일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실 줄로 믿습니다. 위정자들이 주님의 음성을 듣게 하시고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이 나라 백성들을 잘 이끌고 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북한에 하나님의 복음이 증거 선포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아버지 하나님이여, 세계적으로 어려운 이 경제 가운데 하나님께서 이 경제를 속히 풀어주시고 인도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감사합니다. 파주온누리교회를 더욱더 주님의 은혜와 은총이 또한 아버지 말씀이 충만히 흘러넘치는 교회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그래서 날로 날로 부흥의 불길이 타오르는 교회가 될 수 있도록 하나님 아버지 함께하여 주실 줄로 믿습니다. 영광 가운데 충만히 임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베란다 문제를 완벽하게 해결하시며 환우분들을 예수의 보혈로 주님의 권능의 손길로 어루만져 주셔서 완전하게 치료되고 회복되는 놀라운 역사 일어날 수 있도록 복을 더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간절히 기도합니다. 대림절 기간을 보내고 있는데 하나님 주님을 더 많이 찾고 기도하며 하나님을 더 많이 사랑하고 그래서 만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모든 것을 주님께 맡깁니다. 잡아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전도서 2장 12절로 26절까지 말씀, 우리 말씀을 교독하고 마지막 절은 한 목소리로 말씀을 받들어 읽습니다. 전도서 2장 12절로 26절까지 말씀입니다. 제가 12절 먼저 받들어 읽습니다. 내가 돌이켜 지혜와 망령됨과 어리석음을 보았나니 왕 뒤에 우는 자는 무슨 일을 행할까? 이미 행한 지 오래전의 일일 뿐이리라.
내가 보니 지혜가 우매보다 뛰어나니 빛이 어둠보다 뛰어난 것이더라.
지혜자는 그의 눈이 그의 머릿속에 있고 우매자는 어둠 속에 다니지만 그들 모두가 당하는 일이 모두 같으리라는 것을 나도 깨달아 알았도다.
내가 내 마음속으로 이르기를 우매자가 당한 것을 나도 당하리니 내게 지혜 있었다 한들 내게 무슨 유익이 있으리요 하였도다. 이에 내가 내 마음속으로 이르기를 이것도 헛되도다 하였도다.
지혜자도 우매자와 함께 영원하도록 기억함을 얻지 못하나니 후일에는 모두 다 잊혀버린 지 오래일 것임이라. 오호라, 지혜자의 죽음이 우매자의 죽음과 일반이로다.
이러므로 내가 참 것을 미워하나니 이는 해 아래서 하는 일이 내게 괴로우며 모두 다 헛되어 바람을 잡으려는 것이기 때문이로다.
내가 해 아래서 내가 한 모든 수고를 미워하였노니 이는 내 뒤를 이을 이에게 남겨주게 됨이라.
그 사람이 지혜자일지 우매자일지야 누가 알냐마는 내가 해 아래서 내 지혜를 다하여 수고한 모든 결과를 그가 다 관리하리니 이것도 헛되도다.
이러므로 내가 해 아래서 한 모든 수고에 대하여 내가 내 마음에 실망하였도다.
어떤 사람은 그 지혜와 지식과 재주를 다하여 수고하였어도 그가 얻은 것을 수고하지 아니한 자에게 그의 몫으로 넘겨주리니 이것도 헛된 것이며 큰 악이로다.
사람이 해 아래서 행하는 모든 수고와 마음에 애쓰는 것이 무슨 소득이 있으리야.
일평생에 근심하여 수고하는 것이 슬픔뿐이라. 그의 마음이 맘에도 쉬지 못하나니 이것도 헛되도다.
사람이 먹고 마시며 수고하는 것보다 그의 마음을 더 기쁘게 하는 것은 없나니 내가 이것도 본즉 하나님의 손에서 나오는 것이로다.
아, 먹고 즐기는 일을 누가 나보다 더 해보았으랴.
하나님은 그가 기뻐하신 자에게는 지혜와 지식과 희락을 주시나 죄인에게는 노고를 주시고 그가 모아 쌓게 한다. 하나님을 기뻐하는 자에게 그가 주재하시지만 이것도 헛되어 바람을 잡는 것이로다. 아멘.
오늘의 말씀은 지혜자가 우매자보다 뛰어나도 당하는 일은 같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지혜자와 우매자 모두 영원히 기억되지 않고 후일에는 잊혀지게 된다 말씀하고 있습니다. 지혜를 다해 수고한 결과도 뒤를 이을 자가 관리함으로 결국에는 헛되다 말씀하고 있지요. 일평생 근심하며 수고해도 슬픔뿐이지만 먹고 마시며 수고하는 기쁨은 하나님의 손에서 나오게 된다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 12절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내가 돌이켜 지혜와 망령됨과 어리석음을 보았나니 왕 뒤에 없는 자는 무슨 유익할까? 이미 행한 지 오래됨이니라.
여기서 솔로몬은 세 가지를 주의 깊게 살펴보았음을 고백하고 있습니다. 첫째로 지혜라고 말하고 있죠. 이것은 그가 큰 지혜를 얻고 또 지혜를 다방면으로 수집한 사실에 대해서 일컫고 있는 말입니다. 둘째로 망명된 것에 대해서 말씀하고 있는데 이 말은 실컷 지혜를 살펴보고 그 한계를 알고 난 솔로몬이 혹시 아는 마음으로 살펴본 어떤 미친 것에 대해서 말씀하고 있죠. 셋째로 어리석음에 대해서 말씀하고 있는데 이것은 지혜와 상반된 개념입니다. 인간이 아무리 지혜와 지식을 발달시켜 인간의 모든 궁극적 운명인 인생의 허무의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가능성은 결코 없다는 사실에 대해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다시 말해 오늘 우리가 알아야 하는 것은 어떤 훌륭한 지혜나 지식도 그 어떤 인간 무리도 인간의 한계, 즉 자기 한계를 극복할 수 없음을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 13절입니다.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내가 보니 지혜가 우매보다 뛰어나요 빛이 어둠보다 뛰어남 같도다.
본절은 인생 허무의 궁극적 원인인 죽음에 대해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다시 말해서 지혜로워도 우매한 자나 마찬가지로 죽게 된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때문에 조금 더 지혜롭다고, 조금 더 많이 배웠다고, 조금 더 많이 가지고 있다고 자랑하는 것은 모두 어리석은 소치라고 말하고 있는 겁니다. 그렇다고 이 세상에서 지혜가 무가치하거나 열심과 노력이 불필요하며 모든 것이 다 죽음으로 귀결되기에 노력할 필요도 가치를 둘 필요도 없다라는 말은 아닌 것입니다. 오히려 우리는 비교하고 자랑하기보다 하나님 앞에 설 날을 바라보며 인생을 보다 의미 있고 가치 있게 만들기 위해서 거룩하고 경건한 삶을 살기에 힘써야 된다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14절에서 16절까지 말씀입니다. 읽습니다. 시작.
지혜자는 그의 눈이 그의 머릿속에 있고 우매자는 어둠 속에 다니시나 그들 모두가 당하는 일이 모두 같으리니 것을 나도 깨달아 알았도다. 내가 내 마음속으로 이르기를 우매자가 당한 것을 나도 당하리니 내게 지혜가 있었다 한들 내게 무슨 유익이 있으리요 하였도다. 이에 내가 내 마음속으로 이르기를 이것도 헛되도다 하였도다. 지혜자도 우매자와 함께 영원하도록 기억함을 얻지 못하나니 그 일은 모두 다 잊어버린 지 오래될 것이니라. 오라, 지혜자의 죽음이 우매자의 죽음과 같지 않느니라.
솔로몬은 지혜를 얻고자 부단히 노력했다는 것이죠. 그리고 지혜를 얻은 후에 우매하고 어리석은 인생을 깨우쳐 참 지혜를 얻게 하고자 부단히 노력했던 인물이었습니다. 하지만 솔로몬은 죽음이라는 인간의 숙명 앞에서 지혜롭다는 사실, 또한 높은 왕의 신분에 있고 많이 가졌다는 세상적 가치가 얼마나 헛되고 무가치한 것인지에 대해서 새삼 절감하게 되었다라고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다시 말해서 지혜롭다 하여 보다 오랜 시간 세상에 있을 수 있는 것도 아니라고 하는 것들을 깨닫게 되었다는 것이죠. 그리고 큰 부와 권력을 가졌다 하여 영원히 살 수 있는 것도 아니라는 것을 솔로몬은 깨달았다는 것입니다. 또한 지혜와 우매자와 똑같이 죽음에 굴복할 수밖에 없는 연약한 존재임을 깨닫게 되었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사람은 지혜자와 우매자로 나누어서 비록 현세에는 서로 엄청난 차이를 가진 인생이라 할지라도 결국 그들 모두 시간이 지남에 따라서 동일하게 잊혀지게 된다라는 것을 말하고 있죠. 또한 그 존재조차 알 수 없는 처지에 놓일 것이라는 사실에 대해서 강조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기서 지혜자는 그 두뇌가 뛰어나서 이름이 알려진 사람을 가리키고 있습니다. 오늘날 말하면 유명 연예인이나 유명 인사를 말하기도 합니다. 우매자라고 하는 말은 어리석은 사람보다 어떤 평범한 사람을 얘기하고 있는 것이죠.
여기서 우리는 사람에게 기억되는 것, 또 사람에게 기억되고자 하는 것이 얼마나 허무한 것인지 깨달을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이제 하나님께 기억되는 삶, 하나님과 함께하는 삶, 그것이 저와 여러분들의 삶을 영화롭고 아름답게 만들게 될 것입니다. 또 영원히 기억될 것으로 세우는 유일한 길이 된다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17절 말씀입니다. 시작.
이러므로 내가 사는 것을 미워하였노니 이는 해 아래에서 하는 일이 내게 괴로우며 모두 다 헛되어 바람을 잡으려는 것이기 때문이다.
본절의 의미는 하나님 중심주의적 신앙관을 얘기합니다. 하나님이 최우선이 되어지는 어떤 인생관을 얘기하는데, 다시금 이 인생관을 회복한 뒤에 짧은 삶, 즉 짧은 인생을 한탄하는 소극적 삶으로부터 주어진 삶을 축복으로 여기고 선을 추구하는 적극적인 삶을 살겠다 다짐하고 있는 본문의 의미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18절 말씀이죠. 시작.
내가 해 아래에서 내가 한 모든 수고를 미워하였노니 이는 내 뒤를 이을 이에게 남겨주게 된다.
여기서 남겨주게 된다라고 하는 말은 부여하다라는 의미가 있습니다. 따라서 본절의 의미는 후대 인물이 솔로몬 자신의 업적을 물려받아 잘 관리하지 못하고 결국 물거품처럼 만들어 버릴지도 모른다라고 하는 어떤 염려가 내포되어 있는 말씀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19절 말씀이죠. 시작.
그 사람이 지혜자일지 우매자일지 누가 알려는 내가 해 아래에서 내 지혜를 다하여 수고한 모든 결과를 그가 다 관리하리니 이것도 헛되도다.
솔로몬이 우려하고 있는 것은 자신의 상속자가 과연 지혜자인지 우매자인지 정확히 판단할 수 없다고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물론 솔로몬 자신도 수많은 자녀들 중에서 충분히 고려하여 후계자를 뽑을 것이지만 그것만으로 그의 모든 것을 다 알 수 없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솔로몬은 고민하고 있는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자신의 노력으로 이룩한 모든 재산과 권력을 상속해 주는 것이 너무도 불안할 뿐만 아니라 얼마 가지 않아 모두 사라져버릴 것이라는 어떤 예견을 하고 있는 말씀이기도 한 것입니다. 어찌 보면 솔로몬은 자신의 어떤 자괴감에 빠져 있는지도 모르겠습니다. 20절 말씀입니다. 시작.
이러므로 내가 해 아래에서 한 모든 수고에 대하여 내가 내 마음에 실망하였도다.
본절을 공동 번역에서는 이렇게 번역해 놓았습니다. 나는 하늘 아래서 수고한 모든 일을 생각하고 싶지 않습니다. 또한 돌아보기도 싫어졌습니다. 라고 말이죠. 그만큼 솔로몬은 자신이 이룩한 것들에 대한 자부심이 있었고 그만큼 아쉬움도 컸던 것으로 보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여기서 솔로몬의 내면에 자리한 이기심을 발견할 수가 있습니다. 다시 말해서 솔로몬이 받은 것은 조상들로부터 거저받은 것이나 다름이 없었다는 겁니다. 근데 자신의 능력과 힘으로 이룩한 것처럼 말하고 있는 것이죠. 물론 솔로몬이 이룩한 업적을 과소평가하는 것은 아닙니다. 하지만 다윗에 비하면 미약한 것에 불과했다는 것입니다. 이런 이기심이 솔로몬에게만 있게 되겠습니까? 아니라는 겁니다. 우리 내면에 자리 잡고 있는 이기심 누구에게나 있다는 겁니다. 따라서 우리가 소유한 것들이 본래 나의 것들이 아니었음을 인정할 필요가 있는 것이죠. 또한 하나님을 의지하는 삶을 살아가야 된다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21절에서 23절까지 말씀입니다. 읽겠습니다. 시작.
어떤 사람은 그 지혜와 지식과 재주를 다하여 수고하였어도 그가 얻은 것을 수고하지 아니한 자에게 그의 몫으로 넘겨주니 이것도 헛된 것이며 큰 악이로다. 사람이 해 아래서 행하는 모든 수고와 마음에 애쓰는 것이 무슨 소득이 있으랴.
일평생에
근심하여 수고하는 것이 슬픔뿐이라. 그의 마음이 밤에도 쉬지 못하나니 이것도 헛되다.
솔로몬의 평가는 이것도 헛되고 저것도 헛되다고 말하는 겁니다. 허무의 고백을 연발하는 이유는 많은 사람들이 바른 인생관을 갖고 살지 않기 때문에 그렇다는 겁니다. 재물 그 자체, 성공 그 자체만을 바라보고 살았다면 허무한 것임을 깨닫게 되었다는 것이죠. 하지만 하나님을 목표로 하는 삶, 하나님을 소망하는 자는 후회와 낙심이 아닌 감사와 찬양, 소망과 확신으로 살게 될 것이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24절에서 26절까지 말씀 한번 읽어봅니다. 시작.
사람이 먹고 마시며 수고하는 것보다 그의 마음을 더 기쁘게 하는 것은 없나니 내가 이것도 본즉 하나님의 손에서 나온 것이로다. 아, 먹고 즐기는 일을 누가 나보다 더 해보았으랴.
하나님은 그가 기뻐하시는 자에게 지혜와 지식과 희락을 주시나 죄인에게는 녹을 주시고 그가 모아 쌓게 하사 하나님을 기뻐하는 자에게 그가 주게 하시리라. 이것도 때로 바람을 잡는 것이라.
인생의 참다운 삶의 근원을 하나님께 두는 신본주의적 신앙에 대해서 말하고 있습니다. 참된 축복과 기쁨의 근원은 하나님께로만 말미암음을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인생의 행복한 최선의 삶은 범사에 하나님을 인정하는 삶이라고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모든 인생의 삶 속에서 하나님만을 섬기시고 하나님만을 찬양하는 삶을 살아가는 귀한 분들이 되시기를 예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오늘 말씀을 기억하면서 한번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내가 모든 세상의 것들보다 하나님을 우선하는 삶을 살 수 있도록 아버지여 도와주시길 원합니다. 기도하시고 내 속에 있는 여러 가지 이기적인 마음을 내려놓고 하나님을 높이고 하나님을 사랑하는, 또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삶을 오늘 또 살아가길 원합니다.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또한 대림절 기간을 맞이하고 있는데 하나님을 더 깊이 사랑하고 예수님을 더 찾고 찾아서 꼭 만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기도하시고 또한 대한민국을 놓고 또 파주 온누리교회 부흥과 발전을 놓고 특별히 환우분들을 놓고 이 시간 우리가 간절히 합심하여 통성으로 잠깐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주님께서 주신 말씀 안에 거할 수 있도록 저희들을 하나님께서 붙잡아 주실 줄로 믿습니다.
오늘도 주님께서 주신 말씀을 따라 하나님 아버지 참으로 모든 것이 복되고 복되리라고 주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간절히 저희들이 기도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우리의 삶의 모든 근심과 우리의 수고와 슬픔 하나님께서 저희들에게 또 아버지 하나님 닥친 모든 일을 통하여 하나님 아버지 지혜자의 마음과 하나님 아버지 교제자의 마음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아버지 하나님 훈련하게 하시고 하나님 정말 우리가 지혜자의 삶이 무엇인지 하나님 날마다 하나님 앞에 아버지 하나님께서 주시는 지혜로 저희들이 아버지 하나님 끝까지 저희들이 아버지 하나님이 지켜나갈 수 있는 우리의 삶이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기를 원합니다.
세상의 것들을 사모하지 않게 하여 주시길 원합니다. 세상의 것들을 사모하지 않기를 원합니다. 특별히 아버지 하나님, 하나님을 더 깊이 만나고 하나님을 더 깊이 사모하고 하나님을 더 깊이 갈망하는 저희들의 삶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그래서 하나님께 기억되는 삶, 하나님과 함께하는 삶, 여러 어떤 아름다운 것들을 우리가 추구하며 살아갈 수 있는 저희들의 삶이 되게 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저희들 마음속에 이기심이 있다면 이 이기심을 다 벗어버리고 하나님을 향한 그 믿음의 향연을 이뤄낼 수 있도록 주여 인도하여 주실 줄로 믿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오늘도 하나님께서 저희들에게 일러주신 말씀을 통하여 저희들이 아버지 하나님 살아있는 말씀을 통하여 저희들이 깊게 새기게 하시고 우리가
아버지 하나님, 대한민국의 여러 가지 혼란한 상황들을 불쌍히 여겨주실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의 은혜 은총이 넘쳐나는 귀한 민족이 될 수 있도록 주여 인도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가져온 우리 교회를 주님 긍휼히 여기시고 불쌍히 여기시고 인도하여 주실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께서 주신 놀라운 은총을 받아 더욱더 부흥의 불길이 타오르는 교회로 하나님 아버지 역사하시고 인도하여 주실 줄로 믿습니다. 영광 가운데 임하여 주옵소서. 특별히 아버지 하나님의 대림절 기간을 저희들이 보내고 있사오니 이 기간 기간 동안에 하나님의 은혜가 넘쳐나고 말씀 안에 머물고 또 하나님을 찾고 찾아서 만나는 놀라운 역사와 은혜가 임할 수 있도록 도와 주옵소서. 주님 감사와 영광을 아버지께 돌려드립니다. 함께하여 주옵소서. 감사합니다. 주기도문 하심으로 예배를 마칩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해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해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